여러분, 세계사에서 가장 광활한 영토를 정복했던 단 하나의 제국을 꼽으라면 단연 몽골입니다. 십삼 세기의 몽골은 유라시아 대륙 삼천만 제곱킬로미터를 단 이십오 년 만에 초토화시켰는데, 이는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정복 속도였습니다. 하지만 이 압도적인 승리의 기록 뒤에는 풀리지 않는 거대한 미스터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병참, 즉 보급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아는 모든 정규 군대는 식량, 무기, 사료를 끊임없이 보급하는 거대한 병참선이 필요합니다. 고대 로마군도 나폴레옹 군대도 병참선이 무너지는 순간 무너졌습니다. 병참선은 군대에 숨겨진 아킬레스건이며 이를 지키기 위해 많은 병력이 소모됩니다. 그런데 징기스칸의 몽골군 삼십만 대군은 어떻게 그 복잡한 보급선 없이 하루에 백 킬로미터 이상을 질주하며 유럽과 아시아를 파죽지세로 전멸시킬 수 있었을까요? 이들은 도대체 무엇을 먹고 어떻게 쉬며 무엇을 입고 이동했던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역사상 가장 완벽했던 유목민 군대의 충격적인 보급 비밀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그 비밀은 단순한 육포나 건조 식량이 아닌 말의 피를 전략 식량으로 활용하고 전쟁 자체를 보급 시스템으로 만든 징기스칸의 치명적인 전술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왜 몽골군이 보급이 끊기는 순간까지 유럽을 공포에 떨게 했는지 그 실체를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사건은 천이백육 년 징기스칸이 몽골 제국을 선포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이들이 마주한 지정학적 현실은 참혹했습니다. 몽골 본토는 척박한 초원지대였고 서쪽으로 진격하려면 중앙아시아의 사막과 거대한 산맥 그리고 농경 문화가 지배하는 유럽의 숲과 강을 지나야 했습니다. 당시 서구의 정규 군대는 보급체계 자체가 고정자산이었습니다. 군대 뒤에는 식량을 실은 수많은 마차와 수레가 길게 이어졌고 이 수레는 군대를 수십 킬로미터 이상 뻗어나가게 하는 느린 족쇄였습니다. 병사 한 명을 따라다니는 수레가 평균 한 대에 달했고 이 수레에는 병사들의 식량 외에도 무거운 공성 장비 그리고 수만 마리에 달하는 말들이 먹을 사료까지 운반해야 했습니다. 이 모든 병참 물자를 보호하기 위해 또다시 수천 명의 병력을 보초로 배치해야 했으니 전투 병력보다 보급 병력이 더 많아지는 비효율의 극치였습니다. 징기스칸은 이 거대한 병참의 딜레마를 근본적으로 부정했습니다. 그의 전략은 병참선이라는 약점을 처음부터 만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군대는 바람처럼 움직여야 한다는 몽골의 원칙은 험준한 지형이나 적의 강력한 방어선보다도 느림을 가장 경계했습니다. 몽골에게 느림은 곧 노출과 패배를 의미했습니다. 몽골군의 승리는 그들의 뛰어난 기마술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적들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비정상적인 속도와 거리를 이동하는 능력에 있었습니다. 이들은 보급선을 유지하기 위해 낭비되는 병력 없이 모든 병력을 전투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수천 킬로미터에 걸친 정복 전쟁을 치르면서도 단 한 번도 보급 부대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이 엄청난 효율성은 유목민족 특유의 다섯 가지 생존 지혜, 그리고 말이라는 가장 완벽한 보급 창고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몽골군의 보급 전략은 다섯 가지 치명적인 전술적 기둥 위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군사 전략이라기보다는 전쟁 자체를 생존 시스템으로 탈바꿈시킨 혁명에 가까웠습니다. 몽골 기병 한 명은 평균적으로 세 마리에서 다섯 마리의 말을 끌고 다녔습니다. 이나리엠 종 말은 작고 볼품없었지만 영하 사십 도에 달하는 겨울 추위에도 강인하며 눈 속에서 스스로 풀을 찾아먹는 놀라운 생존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럽의 군마처럼 사료를 따로 챙겨줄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군마가 다섯 마리라면 병참의 문제는 절반 이상 해결됩니다. 말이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네 가지 핵심 역할을 수행했기 때문입니다. 첫째, 교대 탑승을 통해 말이 지치지 않아 하루 백 킬로미터 이상의 고속 기동이 가능했습니다. 전투 중 말이 쓰러지면 즉시 예비 말로 갈아탈 수 있었으므로 몽골군은 사실상 무한 기동력을 가진 셈이었습니다. 둘째, 말이 먹는 사료는 현지에서 조달되었기에 보급 부담이 없었습니다. 이들은 목초지가 없는 곳에서는 싸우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삼았습니다. 셋째, 위기에 처하면 말이 곧 비상식량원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넷째, 이것이 가장 충격적인 부분인데 말의 피는 이동 중에 즉시 섭취할 수 있는 최고의 에너지 음료였습니다. 몽골군의 주요 보급품은 육포, 즉 보르치였습니다. 소고기나 양고기를 얇게 썰어 말린 이 보르치는 엄청난 열량 효율을 가졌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몽골 병사 한 명이 하루에 필요한 영양분을 제공하는 보르치는 담뱃갑 정도의 작은 크기였고 물에 불려 수프처럼 먹으면 단백질과 지방을 완벽하게 섭취할 수 있었습니다.
Is this enough for a day?
여기에 유목민들이 늘 가지고 다니던 말린 우유, 즉 쿠르트가 더해져 완벽한 단백질과 칼슘 공급원이 되었습니다. 몽골 병사들은 주머니에 이 보르치와 쿠르트를 넣어 다니며 며칠 동안 행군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들이 물 대신 마신 것은 종종 말의 피였습니다. 장거리 고속 기동 중에는 식사를 위해 멈추는 것조차 사치였습니다. 이때 병사들은 자신의 말 목덜미의 혈관을 살짝 찔러 피를 받아 마셨습니다. 이 피는 고단백질, 철분, 그리고 염분을 함유하고 있어 추운 겨울이나 격렬한 운동 후 필요한 전해질을 공급하는 최고의 긴급 보급품이었습니다. 서양 군대가 멈춰서 불을 피우고 요리를 하는 동안 몽골 기병은 말의 피를 마시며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수백 킬로미터를 더 진격하는 시간 효율의 승리를 거두었던 것입니다. 몽골군은 보급 창고를 뒤에 두고 온 것이 아니라 적의 영토 전체를 보급 창고로 간주했습니다. 그들의 전술적 원칙은 적의 땅에서 먹고 산다는 단순하고도 무자비한 것이었습니다. 이들이 농경 국가에 침입하면 농작물을 수확하기 위해 멈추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약탈을 통해 필요한 모든 것을 얻었습니다. 식량, 사료, 가축, 심지어 노예까지도 획득했습니다. 이 노예들은 몽골군을 대신해 공성 무기를 운반하고 전투가 벌어지면 선봉에 서서 방패막이가 되거나 성벽을 쌓는 인력이 되었습니다. 특히 몽골군이 전통적으로 약했던 고정된 성곽 도시를 공략할 때 점령한 도시의 기술자나 장인들을 강제로 징집하여 공성병기를 제작하게 했습니다.
즉, 몽골군은 적의 인력과 자원을 재활용하여 자신들의 보급 효율을 극대화했고, 이는 곧 적의 자원을 말리는 병참 타격 효과를 동시에 가져왔습니다. 이는 단순한 약탈을 넘어 적의 잠재적 자원까지 전멸시키는 전략적 자원 차단의 개념이었습니다. 몽골군의 비정상적인 기동속도는 적들에게 대응할 시간을 전혀 주지 않았습니다. 서양의 정찰대는 몽골군이 아직 수백 킬로미터 밖에 있다고 보고했지만 다음날 새벽 몽골군이 도시를 포위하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이 초강력 기동력은 적들에게 심리적 공포와 전술적 마비를 가져왔습니다. 보급은 방어하는 입장에서 더욱 복잡한 문제였습니다. 몽골군의 갑작스러운 등장은 도시 주변의 농토를 순식간에 초토화시켰고 성안의 군대는 보급로가 감쪽같이 마비된 채 고립되었습니다. 징기스칸은 정면 돌파 대신 수많은 병력을 세 갈래, 네 갈래로 나누어 포위망을 좁히며 후방 보급로를 핵심 폭격했습니다. 적들은 몽골군을 추격하려 했지만 몽골군은 유인 전술인 매복 공격이나 위장 후퇴 전술을 이용해 추격 부대를 깊숙이 끌어들였습니다. 보급품을 짊어지고 몽골군을 쫓던 정규 군대는 곧 지치고 굶주렸으며 몽골 기병의 재빠른 포위 공격에 일격에 전멸당했습니다. 몽골군의 기동력은 적의 방어선뿐만 아니라 적의 보급선과 행정 시스템 자체를 순삭시키는 최강의 지정학적 무기였던 것입니다. 십삼 세기 몽골군의 보급 전략은 현대 군사 전문가들에게도 충격적인 연구 대상입니다. 보급이 없는 군대라는 개념은 역설적이지만 그들은 전쟁을 병참으로 삼는 방식으로 이 모든 것을 해결했습니다. 말과 육포, 그리고 말피라는 단순한 생존 기술이 대륙을 정복하는 치명적인 무기로 승화된 것입니다. 물론 몽골의 이러한 방식은 유목 민족의 특성과 그들의 무자비한 정복 전쟁 문화가 결합된 결과이며 농경사회의 정규 군대가 따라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Is this enough for a day?
하지만 그들이 보여준 군사적 효율성은 우리에게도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몽골군은 가장 빠르고 효율적이었으며 이는 보급의 원칙을 바꿈으로써 가능했습니다. 역사를 되돌아보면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열세 척의 배로 백삼십삼 척을 학살했던 명량해전의 승리도 사실은 해상 보급로의 완벽한 통제와 전술적 지형 활용이라는 병참의 승리였습니다. 결국 전쟁의 승패는 첨단 무기가 아니라 보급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 그리고 그 원칙을 뒤집는 창의적인 전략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몽골군의 충격적인 병참 비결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이 징기스칸의 기동력을 막아내야 하는 유럽의 지휘관이었다면 이 무적의 군대를 상대로 어떤 기발한 보급 차단 작전을 펼쳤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초전박살 전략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Doctor Time과 함께 역사 속에서 귀한 지혜를 찾으신 시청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채널이 계속해서 깊이 있고 흥미로운 콘텐츠를 전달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경악할 만한 역사 속 비밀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